있죠. 유일하게 이천 년대생입니다. 넘치는 패기와 바탕으로 또 개명의 업그레이드 한 노래로 현재 TOP 이 위에 선정이 됐죠. 우리 좌측부터 좌측, 중앙, 우측. 엄지척을 해주면서 우리 기자님과 눈을 마주치고 있는 우리 최수호 씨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갈수록 두 선수의 응원 열기 덕분에 또 시월 이 위까지 기록을 했거든요. 탑 텐의 막내 역할은 애프터 얘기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막내 나오셔서 귀여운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애교가 워낙 넘치니까 왼쪽부터. 어, 좋아요. 좋습니다. 왼쪽 기자님 바라보세요. 왼쪽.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기자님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좋아요. 셋. 네, 막내 진해성 씨입니다. 시원합니다. 아, 오늘 기자님들 마지막입니다. 네, 펑크 강문경 씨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저도 승태 형님이랑 똑같이 시원하고요. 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역가왕 투, 어, 나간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큰 경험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또 이렇게 멋진, 멋진 형들 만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문경이 형님도 저 정말 많이 챙겨주셨고 조언도 많이 해주셨고, 네, 그리고 또 문경이 형이 보, 보기에 무뚝뚝하지만 좀 그 좀 인간미가 있으세요. 그래서 자, 자꾸 막 뭐 안무하면 틀리시고 좀 제가 좀 챙겨드리고 <laughs> 하는데요.
음.
앞으로도 이렇게 좀 사이좋게 잘 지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미스터리로 박서진 씨가 뒤에 갑자기 등장했을 때 그때 당시 심경 소감이 어떠셨어요?
진짜 뭐, 어, 공포 영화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딱 뒤돌아보는 순간 여기 옆에 박서진이라고 저, 그 서진이 형이랑 친한데 그 전에도 이제 어, 형 현역가왕 나오세요 했는데 아, 절대 안 나간다고 그렇게 누누이 말하던 형이었는데 딱 이렇게 신나게 미스터리 투 뽑고 누굴까 하고 봤는데 박서진.
어.
아, 정말 공포 영화가 따로 없었습니다.
<laughs> 근데 무대 당시 실제로 서진 씨 좀 떨리셨어요?
무서웠습니다.
어떠셨어요?
그때 좀 욕심이 났어요. 욕심이 나서 오바를 하다 보니까 떨었던 것 같고요. 정말 서진이 형 말대로 하늘이 도왔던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계시는 형님들 다, 어, 각자마다의 장점들이 확실히 하나씩 다 계시는데, 어, 그래도 이제 그 중에서 전 에녹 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연륜은 무시 못하거든요.
어, 어떤 점이요? 어, 연륜.
아니, 놀, 아니, 놀리는 거 아닙니다. 아, 놀리는 거 아니에요.
야, 막내가 맏형을.
아니, 아니, 놀리는 거 아니에요.
아, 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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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놀린다고 전혀 생각하실 분이 없습니다.
아, 그쵸.
기자님도 같은 마음이고, 예, 연륜.
아, 아니, 정말 이제 연륜은 못 속인다고 그 노래의 그 깊이 그런 게 연륜에 묻어나오지 않을까.
음.
예, 사랑합니다.
좋습니다. 지혜 우리 에녹 형 연루는.